새해 첫 중소기업 방문을 우리 부천시에서 금융산업 관계자 여러분들과 함께 하게 된 것을 아주 뜻깊게 생각합니다. 이 금융산업의 미래를 우리 경기도에서 부천에서 아주 멋지게 펼쳐나갈 수 있도록 저희가 무엇을 할 수 있을지, 어떤 것이 불편하신지 이런 내용을 오늘 들으러 왔습니다. 우리 오병권 부시장님께서 함께 해주고 계시고, 특히 이번에 그 센터 지원하는데 경기도가 나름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아주 적극적으로 지역구에서 그러신 거죠. 하여튼 산업의 미래를 위해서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와 지역구의 어떤 발전을 위해서 애써주신 우리 이필구 위원장님, 서영석 의원님, 두 분의 도의원님, 아시다시피 경기도에서는 이 안정된 정치 속에서 경제와 민생, 복지를 탄탄하게 하기 위한 이런 정치 연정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여야 없이 이렇게 도와주고 계신데요. 그 모범을 보여주고 계신 우리 이필구, 서영석 두 분의 도의원님께 다시 한번 좀 감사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국내 금융산업이 세계 5대 강국이고 수출은 독일을 제치고 이제 3강으로 이제 발돋움했습니다. 그렇지만 또 중국의 부상 만만치가 않습니다. 우리가 이제 IT 강국으로서 첨단 산업으로 강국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우리 금융산업의 역할은 가장 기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충분히 우리가 조금만 힘을 쓰고 노력하고 지혜를 모으면 금융산업의 미래는 밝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걸 위해서 정말 부족하신 점들, 불편하신 점들이 어떤 건지 오늘 들으러 왔습니다. 우리 도에서 우리 최현덕 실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도에 여러분들이 오셨기 때문에 오늘 주시는 말씀들을 저희가 빨리 돌아가서 의회와 우리 행정부와 그리고 또 중앙정부에 건의할 것과 또 우리 부천 우리 지자체에서 또 해주실 일들, 이런 것들을 기탄 없이 말씀해 주시면 할 수 있는 일들을 찾아서 빨리빨리 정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바쁘신 도정 업무에도 불구하고 이곳 부천까지 찾아주신 도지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아무래도 2015년 새해 들어서 첫 방문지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말씀드렸듯이 180개 업체 3,100여 명이 이 단지 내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저쪽 북단에는 금속 가공 제품 제조업체가 입주돼 있습니다. 그다음에 김포공항도 있고, 그래서 교통도 참 편리하고 참 좋고요. 그다음에 서울에 인접해 있기 때문에 사람 채용하기가 상당히 쉽습니다. 다른 지역보다는 훨씬 좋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회사는 이렇게 이게 연륜이 쌓이다 보면은 성장을 하고 또 이렇게 커가기 마련인데, 아시다시피 저희들도 이제 한 500평 규모의 요 정도 규모인데 조금 더 이렇게 발전 성장이 되면은 또 이제 다른 지역을 또 이렇게 생각하겠는데, 부천 지역에서는 땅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지금 있는 데라고는 저쪽 대장동 지역에, 이쪽 북쪽에 그 오정산업단지 북쪽 지역에 대장동 지역이 있는데 그쪽을 첨단 산업단지로 이렇게 조성하는 것을 이렇게 건의드리고요. 저기에 이제 첨단 산업단지가 들어서면은 아무래도 중소기업에서 중견기업으로까지는 부천에서 이렇게 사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것이 물론 부천시가 힘들 것 같고 경기도도 힘들 것 같은데 지사님께서 잘 생각을 해주셔가지고 조성하는데 기여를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그러면 이걸 지금 하기 위해서 어떤 일들을 해야 되는지.
경기도의 도시경제 지역정책과장 김태전입니다. 저희 경기도는 좋은 일자리는 우리 기업인들이 만들 수 있는 거니까 근본적으로 이제 이 규제 개선에 이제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만 이제 이 지금 위치는 개발 제한 구역, 그 다음에 또 이 지역이 과밀 억제권역으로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중앙정부의 국토부, 그리고 농림부, 환경부, 이런 중앙부 전적으로 해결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저희 경기도는 부천시와 협력을 해서 아주 계획을 잘 만들어 가지고 기업 수요 조사를 주시면은 저희가 적극적으로 중앙정부에 건의해서 지금 현재 개선이 되도록 그렇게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저희는 그 관련해 가지고요. 저희가 전문 용역을 맡겨 가지고 지금 오늘 오신 금융산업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의료기기라든지 바이오 이런 첨단 업종 중심으로 이제 전문 용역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아까 뭐 우리 회장님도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교통적인 여건이라든지 인력 충원이라든지 이런 면에 있어서 아까 말씀드린 그런 금형, 바이오 의료기기 쪽으로는 충분히 기업 유치는 차질이 없을 것으로 저희 시에서 보충해서 말씀드리면은 저희 부천시가 면적이 좁다 보니까 우수한 그런 입지적인 여건에도 불구하고 기업들이 들어올 수 있는 여건이 제한돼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번에 도하고 같이 협조해가지고 정말 첨단 산단이 이 대장동이 사실 부천의 미래로 남아있는 그런 땅입니다. 이 부분에 조성이 될 수 있다면 충분히 기업들 유치해서 젊은 진짜 우수 인력들이 좋은 일자리를 갖고 그렇게 일할 수 있는 여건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김태정 과장님 말씀하셨지만 우리가 국토부, 환경부, 농림부를 통해 가지고 풀어야 될 것들이 뭐 좀 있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은 도에서 적극 지원해 주시고 또 저희 시에서 같이 업체하고 같이 협력해 가지고 한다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그런 과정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제 수익든지 말든지 결정을 할 텐데 지금 그 단계까지는 아직 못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예, 아직까지 거기까지 되지는 않고 저희가 대장동 첨단산단 계획을 도하고 같이 잡은 게 아직 실질적으로 오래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금년도에 저희가 착수를 해가지고 신속하게 진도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기업 수요 조사가 다 마무리되는 시점은 어느 정도로 봐요?
금년 중으로 보고 있습니다.
올해 말 정도.
예, 예, 예.
지금 부시장 말씀하셨듯이 참 입지는 좋습니다. 부천이. 요즘 젊은 사람들 취업하는데 상당히 애로사항이 있는데 이런 첨단 산단이 들어서면은 일자리도 많이 창출될 것 같고요. 만약에 조성만 되면은 분양이라든가 입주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를 만들 수 있는 여러 가지 조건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아지고요. 정책적 결정만 해주시면 차질 없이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대장동 산단이 여기 바로 여기 인접해서 첨단산단을 하고 있습니다. 거의 동일한 조건입니다.
알겠습니다. 다음 또.
고속도로에서 직접 쌍용이 들어갈 수 있도록.
네. 진출이.
제가 알기로는 요 도로가 고속도로하고 붙어 있기 때문에 아마 이 쌍용 3차에서도 여기를 좀 터주면 아마 교통량이 많이 분산될 거라는 그런 얘기가 전에도 쌍용 3차 에서 얘기가 나왔던 건데 아마 이게 잘 이루어지지 않는 걸로 지금 제가 알고 있습니다. 추가로 지금 현재 우리 근로자들이 이쪽에 단지 내 그다음에 이 주변에 공단이 많기 때문에 이동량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보시면은 전철이 지금 현재 그 사무에 필요한 그런 부분에 전철이 나와 있습니다. 물론 뭐 관공서가 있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실질적으로 근로자 이쪽은 전부 다 아파트, 그 다음에 어떤 상가 지역이고 이쪽으로는 전부 다 공단 지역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우리 많은 생산을 필요한 우리 근로자들이 이쪽으로 움직이는 데는.
저기 규제봉을 저희가 하반기에 한 80m 정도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확대하고 그리고 경찰 협조 받아가지고 뭐 꼬리물기라든지 이런 거 단속 강화하고 경찰관 추가 배치 이런 부분을 통해 가지고 일단 초단기적인 대책은 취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말씀하신 대로 더 이제 시내 진입하는 부분이라든지 아니면은 부천 IC에서 빠져가지고 산업단지 가고 아까 말씀하신 테크노파크 이용하는 그런 부분들은 전체적인 교통량 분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통해 가지고 도하고 같이 좀 고민을 해야 될 부분인 것 같고, 장기적으로는 그 지난 연말에 그 아시는 대로 경인고속도로 지하 방침이 결정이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서인천 IC에서 신월 나들목까지 10km 구간을 지하하는 부분으로 가기 때문에 그때 그 지하하면서 부천 IC 구간이 이제 지하로 들어가게 되니까 거기에 일반도로 깔 때 밖으로 빼는 부분은 어떻게 할지는 도로공사하고 협의해가지고 전체적인 경인고속도로 주변의 부천 구간의 교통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인지 이 부분은 도하고 또 중앙정부 도로공사 같이 협조해가지고 설계를 좀 해야 될 걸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교차로 간 간격이 너무 좁기 때문에 지금 지정체되는 부분에 대한 부분을 개선 대책을 좀 마련해가지고 2월 중에 부천시에 그 부분에 대한 걸 제시를 하겠습니다. 지하 부분을 스트레이트로 하면서 상부 부분은 지금 현재 그 IC 형태를 사용하는 부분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걸 지속적으로 좀 협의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들을 잘 될 수 있는 것들과 되지 않은 것들을 정리해서 말씀 주신 분들께 다시 피드백을 해드리겠습니다. 하여간 정말 여러분들이 애국자시고요. 여러분들 애국하시는데 저희 도가 더욱더 노력해서 열심히 돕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좋은 일 많이 하시고 우리 무하마드 씨 더 우리 대한민국에서 아주 행복하게 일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 지사님 오늘 새해 첫 기업 현장 방문 부천으로 오셨는데요. 특별히 부천을 선택하시고 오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네. 금융산업이 첨단 산업의 기간 산업 같은 아주 중요한 산업이고 또 수출에도 상당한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천의 금융산업단지가 앞으로 더욱더 발전할 수 있도록 경기도 차원에서 도와드릴 일을 찾으러 왔고요. 또 우리 기업인들의 애로사항을 듣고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하여튼 애국하시는 우리 금융산업 기업인들께 힘을 불어넣어 드리고 더욱 더 큰 애국을 하실 수 있도록 열심히 돕겠습니다. 첨단산단 문제를 포함해서 오늘 나오신 그 기업의 애로사항 또 요구사항들이 어떤 것들은 우리 경기도 차원에서 해결할 수 있는 게 있고요. 아까 그 문제 같은 경우에 이제 중앙정부 여러 부처의 규제를 풀어야 되는데요. 일단 이 기업들의 수요 예측부터 제대로 해서 그것을 토대로 해서 이게 필요하다는 것을 분명히 중앙정부를 설득해서 규제를 풀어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금융 같은 경우에 뿌리 산업이고 말씀하신 대로 또 부천 같은 경우에 전국에서 가장 많은 금융업체가 있는데요. 이 부천을 좀 어떤 금융 산업에 대한 어떤 메카로 어떤 성장시킬 수 있는 어떤 지원에 대한 어떤 방안도 갖고 계신지.
지원센터에 30억의 도비를 투입을 했고요. 앞으로 또 20억 더 요청을 하고 계세요. 이렇게 지원을 확대를 해서 이 금융산업이 활성화되고 발전할 수 있도록 도가 적극적으로 나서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뉴스센터 경기방송인데요. 이번에 보니까 큰일 하셨어요. 여러 가지로 추진할 것도 있을 것 같은데 앞으로 계획 같은 거 한번 말씀해 주세요.
산업 발전을 위해서는 그 금융이랄지 이런 그 뿌리 산업들이 발전을 해야 되는데 그동안은 그 수도권 중에서도 부천이 금융산업단지가 집적되어 있는 곳임에도 불구하고 종합적인 지원 시스템이 갖춰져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가 도에 입성을 해서 도의원 활동을 하면서 지난 7월 달부터 계속 우리 부천의 금융 메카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해왔습니다. 특별히 오늘 남경필 지사님께서 저희 신년 벽두에 부천 오정 산단을 찾아주셔서 금융산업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부각하게 해주신 것에 감사드리고 이걸 계기로 해서 부천이 정말로 지역경제 발전에 크게 이바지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들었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현재 확보된 예산은 30억인데 이것이 원활하게 진행이 되려면 20억을 더 추가로 확보해야 되는 과제가 있습니다. 이 문제 또한 도민들의 지원 속에서 원활하게 잘 진행될 걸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업체들이 제일 큰 애로사항이 공장 증설이 어렵다는 얘기인데요. 왜 안 되고 또 그로 인한 어려움이 어떤
기본적인 문제는 부천시의 땅이 부족하다는 거고요. 부천시에서 기업하기는 참 좋습니다. 사람 수급하는 거라든가 인프라가 잘 돼 있어가지고 교통도 편리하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연륜이 지나다 보면은 이렇게 성장해 가기 마련인데, 성장을 하다 보면은 또 이렇게 공장을 증설해야 되는데, 증설하려면 땅이 있어야 되는데 근본적으로 부천시에서는 좀 힘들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은 대장동 지역에 그 넓은 빈 땅을 첨단 산단으로다가 조성을 하면은 중소기업에서 중견기업까지, 대기업까지는 안 된다고 하더라도 중견기업까지는 부천에서 이렇게 마음 놓고 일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공장 증설이 안 돼서 빠져나가는 기업도 많나요?
예, 많이 있습니다.
그 말씀 좀 해주세요.
예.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대응기기라든가 경원색이라든가 부천에 굵직한 기업들이, 큰 기업들이 많이 있었었는데 부지 협소한 문제로 이렇게 많이 빠져나가 있고요. 지금은 300명 이상 기업이 몇 군데 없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100명 이상은 한 10군데 이상밖에 안 되는 줄 알고 있는데요. 이렇게 중견기업으로까지 성장하기는 부천에서는 상당히 어려운 실정입니다.
자, 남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마무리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아유, 예.
안녕히 계십시오.
좋은 결과들 얻으십시오.
고맙습니다, 선생님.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시장님 언제 오세요?
수요일 날.
수요일 날.
예,
좋은 결과 얻으십시오. 예. 예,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저희 다단 미용실은요, 최소의 시간으로 최대 뭐 연출을 빨리빨리 해드리니까요. 저희 다단 미용실 많이 애용해 주세요.